당신 머리가 경화된 것 같아. 그건 스트레스성 경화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매트리스 꺼짐 현상이 전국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잠자리가 위험합니다. 앵커님, 우리 집 매트리스도 꺼졌어요. 이거 연화죠? 그건 연화가 아니라 꺼진 거야. 근데 연화랑 꺼짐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아휴. 자, 연화는 몸의 온도와 압력으로 폼이 부드럽게 눌리는 자연스러운 적응 과정입니다. 하지만 꺼짐은 폼이 복원 불능 상태로 망가진 거죠. 그건 불량입니다. 그럼 이건 연화죠? 아니, 그건 손자국이잖아요. 어떻게 기자가 나보다 몰라. 연화는 초반엔 편안함을 주지만 시간이 지나면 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복원이 안 되고 단단해졌다면 그때 교체 시기를 결정해야 합니다. 연화, 경화, 꺼짐. 이름은 비슷한데 느낌은 천지 차이네요. 뭐야, 아직도 안 갔어? 당신 머리가 경화된 것 같아. 그건 스트레스성 경화입니다.
Find your mattress. Sleep City.